안녕하세요. 마음의 위로와 힘이 되는 캘리그라피를 쓰는 캘리그라퍼 으뜸캘리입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문장을 쓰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문장을 쓰는 방법을 바로 들어가도 좋겠지만 우리가 문장을 쓰기 위해서 몇 가지 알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알아야 할 것들 중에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인 필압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 가려고 해요. 자, 오늘의 학습은 필압입니다. 이 필압이라는 거는 그냥 해석하는 그대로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붓에, 그러니까 저희가 쓰는 거는 붓펜이죠. 붓펜에 얼마나 힘을, 압을 주느냐, 그리고 얼마나 힘을 빼느냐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문장을 쓸 때 도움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문장을 쓸 때 왜 필압이 필요하냐 라고 이제 이야기하실 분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문장을 쓸 때 필압이 필요한 이유는 정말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이 강의에서는 제가 간단한 정말 핵심적인 것들 혹은 기본적인 것들만 알려드린다고 했으니까 알려드리자면, 가장 기본이자 필압이 왜 필요한가요? 라고 할 때는 문장이라는 것은 많은 글씨가 있잖아요. 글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모든 글자가 다 굵은 글자 혹은 다 얇은 글자 이렇게 표현이 되면 글씨를 어떤 게 더 강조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떤 문구를 더 정확하게 보여주고 싶은지 우리가 알 수 없겠죠. 그래서 필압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그것을 컨트롤 할 거예요. 이 필압을 꼭 여러분들께서 습득은 아니더라도, 완벽히 100% 습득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하셔야 된다는 이유는 필압이 어느 정도 나와 있어야만 여러분들께서 추후에 문장 글씨를 쓰실 때 이쁘게 쓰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필압을 어떻게 빨리 습득할 수 있나요, 선생님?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는데요. 저는 제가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던 방법을 추천드릴게요. 바로 선연습이에요. 자, 필압을 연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는 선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합니다. 선생님, 선연습이랑 필압이랑 무슨 상관관계가 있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릴게요. 선연습을 하실 때 제가 아마 영상을 다시 확인하진 않았지만 설명을 드렸을 때 일정한 굵기와 일정한 힘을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자, 일정한 굵기와 일정한 힘이라는 것은 일정하게 압력을 준다라는 것과 똑같잖아요. 그리고 이 압력이라는 것을 내가 일정하게 줄 수 있다면 세게 줄 수도 있고 그리고 약하게 줄 수도 있겠죠. 바로 그게 필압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선 연습을 할 때 이제 만약에 가로선 연습을 할 때 계속해서 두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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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셨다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연습하셔야 되는 거는 두껍게, 얘보다 살짝 두껍게, 얘보다 살짝 두껍게 점점 필압의 힘을 줄이시면서 약해지는 순서로 가주시는 게 좋아요. 반대도 괜찮아요. 약한 것부터 강하게 혹은 강한 것부터 약하게. 이건 마찬가지로 세로 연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로줄도 마찬가지고요. 가로줄도 마찬가지로 연습을 해주세요. 이거를 내가 한 번에 연습을 하고 싶다. 내가 이 선 연습을 이렇게 가로 세로 하기보다는 뭐 한 번에 연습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자, 동그라미 이렇게 물결 그리는 거를 알려드렸을 거예요. 자, 물결 그리는 거를 하시면서 연습하실 수도 있는데요. 올라갈 때는 얇게, 내려올 때는 두껍게, 올라올 때는 얇게, 내려올 때는 두껍게, 얇게, 두껍게, 얇게, 두껍게, 이런 식으로 얇게와 두껍게를 반복해서 하시면 좋습니다. 자, 지금 제가 영상 편집을 하면서 빠르게 안 했잖아요. 빠르게 안 하는 거는 이유가 뭐냐면 이 선 연습을 할 때만큼은 최대한 느리게 해주시는 게 좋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굵기 연습을 하실 때는 최대한 느리게 해주시고요. 자, 그럼 선생님 필압을 하면 결과물이 어떻게 나오나요? 혹은 선생님 필압을 하면 어떤 식으로 글씨를 쓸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자, 이제 예시를 드려볼게요. 오늘도 수고했어 라는 가장 많이 쓰는 캘리그라피에서 단어를 한번 써볼게요. 문장을. 자, 일정한 굵기로 그냥 한번 써볼게요. 예시예요. 자, 오, 늘, 도, 수, 고, 해, 써. 뭐 조금 굵기를 조절을 한 것 같이 느껴지지만 최대한 일정한 굵기로 했습니다. 자, 펜을 잠깐 정리를 하고, 자, 이렇게 필압이 전혀 안 된, 그러니까 필압이 전혀 안 된 글씨라고 한다면, 만약에 내가 필압을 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필압을 줄 수 있겠죠? 뭐 필압이라고 하면 선생님 그냥 두껍게 쓰고 얇게 쓰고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거예요. 두껍게 쓰는 게 힘을 강하게, 얇게 쓰는 게 힘을 약하게. 여기 보시면 얘는 전체적으로 두꺼워서 내가 무엇을 포인트로 줄지 애매하잖아요. 그냥 다 포인트를 준 느낌이지만 밑에 글씨를 보면 오늘이랑 수고를 포인트로 주고 싶어 했고, 크기로 포인트를 주기도 했지만 펜의 굵기로도 포인트를 줬어요. 이런 식으로 필압이라는 것을 연습을 해주셔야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문장, 한 글자 문장을 쓸 때, 그러니까 한 문장을 쓸 때도 되게 많이 활용되실 거고, 이제 추후에 정말 저랑 같이 긴 문장을 연습하실 때는 더더욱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문장 들어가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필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힌트를 조금 드리자면 다음 시간에 알아볼 것은 줄 세우기입니다. 일종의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줄 세우기라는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조금 나눠보고자 해요. 조금 쉽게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수 있도록 제가 잘 준비해서 올 테니까 다음 시간까지 선연습을 통한 필압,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쓰시고 싶은 한 문장짜리 작은 거예요. 길게 쓰지 마세요. 20자 넘어가면 안 되고요. 최소한 15자 내로 되는 작은 문장을 필압을 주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 가보겠습니다. 안녕.